김재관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김재관 교수님은 뭐 청주 시내뿐만 아니라 한국 현대미술에서 아주 중요한 작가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곧 칠월 일일서부터 한 이 개월 정도, 어, 청주시립미술관에서 개인전이, 어, 예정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회고전이지, 뭐.
어, 저는 사실, 어, 우리 김재관 교수님 작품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것이, 어, 천구백육십칠 년경인가요? 아마 그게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때, 예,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어, 현재까지 작품을 이끌어오는 어떤 originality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작품이라서 저는 사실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
이 작품이지, 뭐. <laughs> 그렇습니다.
이때 이런 추상 작품을 할 수 있었던 어떤 뭐 배경이라든가 그런 생각들이 어떻게 있었는지요?
그때 이 학년 때인데, 에, 대학 일 학년 때는 뭐, 저, 기초 서양화 배우면서 김숙진 교수님이 구상 위주로 가르치다가 이 학년 되면서 하종현 교수님이 첫 전임 강사로 어, 홍익대학에 부임하시면서 전공 지도교수가 되신 거예요. 그때 추상을 전공하는 교수님이 만나게 되니까 아마 그렇지 않았으면 추상 안 하게 됐을지도 몰라요. 아, 이게 예술이라는 거는 또 이런 속에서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고, 그 당시에 스물한 살 뭐 그럴 적에 하종현 교수님 에, 공보관에서 전시하고 그럴 적에 시청 앞에 공보관에서 전시하고 그럴 적에 그때 이제 작품 보면서 추상 작품을 보면서 누가 뭐 추상을 가르치겠다는 것보다 우리 스승님 선배님들이 현대미술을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하고서 혼자 시도했던 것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예, 그래.
음, 근데 이십 대 초반에 이미 이런 작업을 하셨는데 많은 작가들이 뭐 추상을 조금 하다가 구상으로 바꾸거나 구상을 하다 추상으로 바꾸든가 이렇게 하는데, 김재관 선생님은 이미, 어, 천구백육십 년도 중반에 작가로서는 아주 중요한, 어, 그런 그 예술가로서의 출발의 시점에서 추상적인 작품 세계를 접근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평생 지금까지 끌고 오셨다는 게, 어, 사실은 어떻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운명으로 생각하고 왔던 것 같아요.
음.
예.
어, 한 십오 년 정도 후에는 이렇게, 어, relationship이라고 하는, 어, 약간 기하학적인 그런 격자 무늬의 추상 작품이, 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요 직전에 제가 이제 첫 개인전을 칠십구 년에 공간미술관에서 하게 됐어요.
예.
김수근 씨 공간사에 있는 미술관, 아주 뭐 유명한 미술관이죠. 참 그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첫 개인전을 공간미술관에서 <laughs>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획과 면, 추상을 만드는 요소의 그림이라는 거에 가장 기본 요소가 두세 타치인 획하고 평면이라는 구조 아니에요? 그 두 개의 요소만 가지고 그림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이제 인식하게 되면서 그 작업을 하고서 팔십삼 년이니까 사 년째가 되는 해네요, 이게. 그때 이제 그러한 작업을 하면서 소위 그리드라는, 이 평면을 인식하는 그리드라는 구조를 바탕에 깔고, 이 그리드를 바탕 속에서, 평면 속에서 어, 내가 생각하고 있던 그 그림의 절대 요소인 추상 요소인 획이라는 거 하고 구조라는 거, 그 아주 가장 중요한 그거만 가지고선 에, 그림이 만들 수가 있다는 걸 느껴가지고 추상 활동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시대의 작품입니다.
근데 다, 당시의 분위기로서는, 어, 추상 세계를 다룬다는 것이 되게 조심스러울 수도 있고 사실 모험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리드라는, 어, 그 회화의 세계를 작품화시키겠다는 또 용기 같은 것이 어디서 나왔던 것인지요?
그때 이미 현대미술의 그 팔십 년대는 에, 우리나라에서도 선배 스승님들, 뭐 선배 작가들이 에, 평면에 대한 인지를 할 때였었고, 아, 이 평면이라는 것이 에, 그림의 이 지구상의 아무리 많은 종류의 예술이 있어도 이 차원의 예술은 딱 회화밖에 없잖아요. 다 그 뭐 입체적이고 다 또 구조적이고 또 삼 차원적이고 사 차원적인 거지만 회화만이 절대적인 평면이라는 이 차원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예술이라는 거. 물론 그 속에서 원근법이라는 참 뭐 환각적인, 환시적인, 환형적인 입체도 만들어지지만 어쨌든 가장 회화의 기본 요소는 평면을 그때 인식할 때고 세계적인 미술운동이 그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동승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렇구나. 나도 그런 평면을 인식하면서 작업해보자 해서 이미 그 당시에 세계의 흐름에 제가 또 팔십일 년에 첫 두, 두 번, 세 번째 개인전이구나. 개인전 거쳐서 그 다음에 팔십일 년에 세 번째 개인전을 운 좋게 동경에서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동경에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동경에서 활동하게 되면서 우리가 그런 걸 보고 배울 때 아니에요? 빨리 현대미술의 그 열차를 탄 거죠. 행복하게 아, 재밌다 하고 느끼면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천십 년, 십오 년 이 시기에는 이렇게, 어, 기하학적인 형태, 그리드의 형태가 훨씬 더 구체적으로 나타나면서 완벽한 입체성을 띠고 거기에 어떤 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사실은 김재관 그 교수님의 작품의 어떤 본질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마 많은 유명세를 가져다 주었고, 그것이 아마 어, 영은미술관에서 개인전에서 많이 돋보이고 또 평가를 좋게 받았었죠.
네, 감사합니다. 그 그리드 작업을 하면서 화면을 다 격자로 분할시켰는데 이 분할시킨 화면에서 그것이 하나의, 하나의 블록으로 느껴진다면 블록에서 입방체를 끄집어낸 거예요. 하나하나. 끄집어낸 것이 그 입방체가 바로 큐브로 등장하게 됐고, 그 큐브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큐브를 그냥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큐브를 분해하자 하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의 저의 작품, 새로운 작품 세계가 바로 큐브의 해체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큐브를 해체하면서 그 큐브 안에 들어있을 수 있는 가상된 어떤 구조가 수없이 있다는 얘기죠. 그걸 만들어내는 작업을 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김재관 교수님의 작품 중에서, 어, 이렇게 관계에서 큐브로, 큐브에서 약간 입체적인, 그러면서 블루를 바탕으로 하면서 입체적인 형태를 갖춘 작품들을 저는 사실은 제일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그림의 어떤 그리드의 구조 속에서 큐브를 끄집어냈잖아요.
어,
그런데 그것이 그림이 아닌 그림, 그림을 넘어선 그림, 이것이 회화와 조각과 입체와의 경계를 다 함유할 수 있는 작품을 해보고 싶은 충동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은 그러면 구조를 깨트리자. 깨트린 다음에 답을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깨트리는데 그 화면 이면 속에 있는 색을 집어넣어가지고 색이 다시 역으로 반사해서 나와서 보이게 하는 입체 회화를 만들자. 그래서 이건 하나의 평면 회화가 아니라 입체적 구조적 회화예요. 그래서 이러한 작업을 하게 된 건데, 에, 이 작업을 본 외국 평론가들이 상당히 칭찬을 많이 해서 제가 좋은 저기를 받은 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현대미술 가지고 있는 단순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또 아주 그 안에 깊은 맛을 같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참 좋다는 얘기를 들었고, 옛날에 그, 그, 그 당시 플라스틱 큐브로다가 변형을 준 걸 가지고 마치 바다가 파도에 깨, 평면이 깨지면서 밀려오듯이 김재관의 그림은 화면이 파도가 밀리듯이 깨지면서 밀려오는 그러한 느낌이 너무나 감격스럽다는 그런 평을 제가 받고서, 아, 어째 이렇게 멋있는 말을 했을까 했는데 그 생각을 늘 해요. 그래서 이제 저쪽의 작업들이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저건 저거대로 또 의미를 갖게 되죠.
제가 볼 때는 우리 김재관 선생님 작품 속에는 어, 한때 세잔느가 어떻게 하면은 그 입체적인 어, 사유를 평면 속에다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을까 고민했던 그런 문제들을 사실은 어, 우리 김재관 작가님은 그런 것을 실제 입체적인 작품을 통해서 그런 평면의 문제와 어, 입체의 문제들을 아우르는 그런 아주 독창적인 세계를 저는 어, 구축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 재미있게 느끼는 거는, 저 중학교 때부터 미술부를 했는데, 이 중고등학교 미술부를 하면서 미술부 같은 친구들 중에서도 다른 친구들이 전부 다 나보다 그림을 잘 그리는 거야. 다 나보다 잘 그려서, 야, 내가 재주가 좀 부족한가, 이걸 계속 해도 되나 했는데, 뭐 콘테스트에 나가면 꼭 입상을 한단 말이야. 아, 근데 나한테 뭐가 요소가 있는가 보다는 용기를 갖게 되는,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데에서 진리를 발견한 것이 세잔이거든. 근데 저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단순한데 그 속을 열심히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어마어마한 진리가 다 들어있는 거야. 그 진리를 끄집어서 내 걸 만들면 된다는 생각이 바로 지금 마침 세잔 얘기를 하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먼데 있는 것이 아니라 가볍고 단순하고 이런 속에서 더 정말 깊은 진리가 담겨 있다. 이런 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품을 합니다.
이렇게, 어, 입, 평면 속에서 입체를, 어, 찾아내고 그런 입체를 다시 또, 어, 큐브로, 그 다음에 이런 설치까지, 어, 보여준 작품들이 저는 아마 바로 이런 큐브와, 어, 입체적인 것의 완성이라고 저는, 어, 보는데,
그래서 저는 평면에서 평면성을 인식하는 데서 저의 추상 기술이 시작했거든요. 이게 전부 다 연필로 그린 다음에 그린 연필의 면을 따라서 다시 입체를 다시 만든 거예요. 이 다시 만든 거를 이제는 야, 이걸 그냥 세워놓는 설치가 아니라 모빌로 만들자 해서 이 구조를 깨트린 거예요. 그래서 구조를 어느 한 면을 잘라내는 거 왜 잘라냈습니까? 다 있는 것이 돌 때보다 다 웃는 것이 돌 때가 상상력을 더 갖게 하는 거야. 나머지 상상력을 갖게 하지 않는 건 예술이 아니거든. 예술은 궁금증을 갖게 돼. 이건 왜 그럴까 하는 요소가 있을 적에 그것이 마여 정말 창의적 예술이다. 그러니까 누구나 상식적으로 너무나 상식적인 거는 예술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비상식적인 데에 거기에 창의적인 진리가 들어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늘 그 세계로 가려고 그런 맛에 또 재미를 느끼고 작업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김재관 선생님의 작품 속에는, 어, 한, 한 곳에 정체되지 않고 끊임없이, 어, 추구하고 있는 평면과 입체의 세계, 그리고 그것을 종합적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어, 예술가의 뜨거운 열정 같은 것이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아마 그 작품들이, 어, 이렇게, 어, 평면을 넘어서서 입체, 그리고 그 입체의 자연과 어떤 그 빛, 이런 것을 아우르고자 하는, 어, 가장 후기적인 post relationship의 어떤 작품 세계가 아주 돋보이는데, 어, 최근의 작품들이죠, 다.
그렇습니다. 육십 년대에 추상 작업을 하고서 그 당시에 구조적인 추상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관계 시리즈라는 평면 시리즈로 나왔는데, 평면에 대한 인식을 느끼면서 관계 시리즈를 했는데, 그때는 관계라는 것을, 평면이라는 것을 미학적인 차원에서만 들여다봤어요. 평면성, 또 구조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이러한 입체회화까지 심지어는 그림 속에 들어있는 일루전을, 환영을 끄집어내서 모빌로 만들고 이렇게 다 하니까, 아, 이 관계가 다 같이 어울려지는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면서 올해로 육십칠 년 작품을 한 이후로 오십오 년, 오십오 년이 된 해예요. 오십오 년 동안 작업을 하면서 이제 보니까 그래서 작년 작품을 옛날에 관계 시리즈를 관계에서 큐브를 큐브에서 관계를 하겠어요. 그걸 뭔가 하면 지금 다시 관계로 돌아왔는데 옛날 관계로 돌아간 게 아니라 옛날에는 미학적인 구조적인 것만 느끼는 관계였는데 지금은 내가 이제 살 만큼 살아서인지 이 자연을 그리고 싶어졌어요. 근데 자연을 풍경화 그리듯이 그린 게 아니라 이 자연 속에 들어있는 어떠한 키워드를 그리고 싶었던 거야. 자연의 소리, 자연의 색, 이거를 자연의 빛, 이걸 그리고 싶은 거야. 그 빛도 기하학적인 구조를 그릴 수가 있고 자연의 물소리도 이 소리가 나게 그리려고 굉장히 노력하면서 작업을 한 거 이게요. 하나하나 선을 그으면서 이 자연 속에 담겨있는 소리를 만들어 보려고. 그러니까 지금은 풍경화 그린 사람만 풍경화가 아니라 이건 심상적 풍경화야. 내 마음의 풍경을 그냥 날이 밝고 빛이 쏟아지고 햇살이 돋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그렸으니까 이거는 정말 심상적 풍경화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요즘은 풍경화 그리는 재미로 이렇게 그립니다. <laughs> 이 작업이.